자, 요 우리 angler분들 스위밍 지그 많이 쓰시지, 그지? swimming jig를 많이 쓰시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앞에 weed guard가 있습니다. 이렇게 러버 지그 같이로 약간 수초 때나 커브 때도 지나올 수 있게끔. 그리고 그냥 노멀로 쓰셔도 되고, spinnerbait 같이 노멀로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이트 웜 내가 어느 정도 적당한 거 한 3인치나 4인치 이렇게 장착해서 튜닝해서 써도 되고. 근데 여기 좀 밋밋하게 온다, 액션이 조금 진동이 작다 이라는 분들은 shad worm 같은 거 있지, 우리 buzzing 할 때 쓰는 거예요. Shad worm.
Shad worm이 좋아요? 스트레이트 웜이 좀 나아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chatterbait도 보면 아주 잘게 움직이는 놈이 있고 swimming식으로 크게 움직이는 놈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잘잘하게 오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장을 조금 떨림을 주고 싶다 나는, 그러면 shad worm을 하나 달아 가지고 여기 보면 튜닝을 하게끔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재밌는 게 weed guard도 있고 이러니까 쓰기가 굉장히 편해. 막 던지면 되거든. 그러니까 비거리도 잘 나오고, 요래 가지고 요런 였지, 그지? 요렇게 되면 이거 봐보세요. 또 러버 지그 같지? 이쁘지, 그지? 요렇게 볼륨감이 조금 더 있게. 약간 수초 같은 데가 굉장히 쓰기가 좋아.
아, 그쵸.
더 좋아. 이제 weed guard가 있어도 헤비 커버에서 걸릴 확률이 조금 있으니까. 근데 어느 정도는 충분히 괜찮아. 그러니까 요런 데 있지? 요런 데 이제 무게감이 있잖아, 그지? 뭐, 요런 데 요렇게 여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요렇게 봐보세요. 요렇게 그냥 이렇게. 왜 그러려면 지금 이게 비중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충분히 내가 쓸 때 요렇게 탁 던져 가지고 액션을 짧게 이렇게 줘도 된다고. 밑에서 블레이드가 막 돌기 때문에 어필력이 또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거의 그렇다 보면 러버 지그인데 swimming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러버 지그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약간 바닥에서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은 이 블레이드가 이렇게 보면 돕니다. 이거 자세히 찍어 보세요. 내려갈 때 부르륵 돌아갑니다. 이게 폴링 할 때 번쩍번쩍 돌아갑니다. 이게 어필력이 이렇게 보면 번쩍번쩍 하지?
아,
돌아가지, 그지? 그러니까 그냥 폴링보다는 블레이드가 안에서 확 돌아가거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던져 가지고 내가 이렇게 swimming 하면 돼. 그냥 swimming 이렇게 천천히 감으면 돼. 우리 angler분들 swimming jig 많이 쓰시대. 똑같이 이렇게 릴링 해도 되고, 그래 살살 끌어마 주면 되고, 아, 좀 파장이 밋밋해 이러면 shad worm 갖고 약간 액션을 첨가해 주면 적당한 파장이 되고, 이런 것도 또 겨울에도 나름 괜찮은 게 약간 딥에 폴링을 빨리 할 때 이렇게 들었다가 놔주고 텐션 유지하고 들었다가 이렇게 놔주고 Lift and pole 있지, 그지? 들었다 놔주고 요렇게. 그러면 실전에 보면 요렇게 커버가 빡세지 않는 데 있지. 약간 부드러운 커버 저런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내가 이거 써보는 걸 바로 보여드릴게. 요거는 생각보다 미끌림이 없어 가지고 요거 뭐 weed guard 때문에 거의 안 걸리거든. 요렇게 들어가서 그냥 펀칭하기도 좋지. 들었다 놨다 이러면 사이즈 되는 한 30급만 넘어가면 바로 탁 때리비거든. 그러니까 러버 지그를 같이 쓸 수 있고 swimming을 같이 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뚫고 들어가는 게 잘 들어가니까 요렇게. 아이고 물었다. 바로 문다. 깜짝이야. <laughs> 작아서 그래. 아까 작은 애들이 있었잖아, 그지? 요렇게 그냥 요렇게 들었다 놨다 요렇게 커버 쪽에 요렇게 해주면 바로 문단 말이에요. 이 블레이드가 번쩍번쩍 하거든. 어필력이 괜찮아. 바로 물잖아요. 그리고 요런데 이제 펀칭 할 때도 그냥 이렇게 놓으면 쑥 들어가 비잖아. 이게 무게감도 있고 이게 좋아. 어필력도 있고 요렇게 그냥 요런데 살짝만 놔도 쑥 타고 들어가지. 부드럽게 들어가지.
이런 건 좀 언제 많이 쓰면 좋아요?
지금 가을에도 써도 되고 겨울에 있지. 떼짱 같은 데도 약간 요런 거 가지고 요렇게 swimming 해줘도 되고. 이 블레이드가 어필력이 좀 있거든. 아까도 보면 spinnerbait 그런 거 반응하는 거 봤지, 그지? 그런 식으로. 요런 애들도 약간 요런데 들어가기 힘든데 살짝 얹으면 이렇게 쑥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볼륨감도 약간 있으면서 블레이드에 파장이 있으니까 애들이 또 약간 뭐가 번쩍번쩍 하면서 돌아가니까 무게도 충분히 뭐 들어갈 수 있는 정도 무게 쑥 들어가 본다. 이제 이런 거 써보면 재밌어, 이게 의외로. 왜 그러냐면 봐보세요. 저렇게 커버가 있어요. 그러면 커버 옆으로 이렇게 통과하면 싹 지나오는 거야, 이렇게. 봐봐, 그냥 지나오지. 근데 이게 그냥 루어는 밋밋하게 오는 것도 밑에 블레이드가 돌아준단 말이야. 그 어필력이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싫으면 이제 웜을 shad worm이나 달아가지고 막 피칭하기도 좋잖아. 무게가 있으니까 이렇게 쑥 돌려주다가 싹 끌어주면 울렁하면서 팍 때려본다고. 요런데 이게 내가 범용성이 상당히 짙어요. 의외로. 요런데 커버도 살짝 이렇게 했다가 커버 옆에도 살짝 이렇게 끌어주는 거예요. 이래. 잘 걸리지도 않고 이렇게 타고 나오는 거예요, 커버에. 타고 나오다가 이렇게 쑥 빼면 그냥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커버 쪽에도 swimming 할 때 쓰기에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angler분들 장타 던지는데 아무 문제도 없고, 무게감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 스위밍 지그 우리 angler분들 그래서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오픈 흑보다 요 커버 요런데 살짝 이렇게 타고 오면 밑에서 바로 튀어 올라온단 말이에요. 요럴 때 많이 써 보시면 좋아. 오픈 흑도 괜찮은데 요런데 약간 커버 쪽이라든지, 그리고 밑에 weed guard가 위에 있지만 순간적으로 타고 넘을 때 거의 잘 안 걸립니다. 이렇게 보면 안쪽으로 요리 돼 있잖아. 요렇게 퉁 치고 나오지. 봐봐. 잘 봐보세요. 자, 이렇게 싹 던지고 이렇게 하면 퉁 치고 옆으로 밀려 있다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 쓸 때 spinnerbait보다 더 안 걸리지. 위에 weed guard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재밌어. 이런 걸 많이 쓰시면 돼요. 예, 오늘 사용했던 이 크랭크입니다. 잡지는 못했습니다. 새 겁니다. 내가 선물하려고 일부러 못 잡은 거 오늘 알지, 그지? 잡으면 기스나면 상처가 나면 안 좋거든. 그래서 내가 일부러 안 잡고 고의 일부러 안 잡았습니다. 오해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
근데 오늘 보니까 크랭크 치고는 조금 작은 느낌이 있어요. 어떠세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특히 겨울에 더 좋지. 이게 베어링이 뒤로 밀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작으면 이렇게 되면은 일반인 던지기 힘들어. 미디움대로. 아까 내가 멀리 던지는 거 봤지?
네.
충분히 가능해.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이 더 쓰기가 좋아. 지금 내 이건 미디움대라니까. 미디움대 그 68이거든. 그러니까 이대로 갖고도 충분히 뭐 아까 다 피칭하고 다 날라가더라, 그지? 그러니까 요것도 던지면 그냥 던지는 것도 굉장히 멀리 날아간다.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지금 날이 따시지면서 여기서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분명히 이제 애들이 나와 가지고 좀 활동을 할 것 같은데 지금 기온차가 지금 거의 2시가 됐네. 그래서 써보고 싶은데 그냥 여기서 내가 접도록 하겠습니다.
터지면 안 되니까요.
그렇지. 아무래도 옷자가 물고 갈 것 같아서 여기서 그냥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크랭크를 보면 제가 설명을 다 해놨거든. minnow하고 똑같이 쓰면 됩니다. 기본 릴링, 예? 기본 스피드, 수심층에 조금 띄워서 좀 slow retrieve, 예? 그 다음에 우리 저 minnow 같이 약간 jerking을 섞어서 쓰는 거 있지, 그지? 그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릴 스피드 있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스테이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그 다음에 4분의 1로 툭툭툭툭 끊어치기 그렇게 써도 되고, minnow나 크랑크를 그렇게 쓰면 상당히 조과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던지고 무조건 이리 감다 보면 어느 정도 bottom에 탁 부딪혔을 때 이게 입질인지 뭔지 내가 기억을 잘 못하거든. 그래서 이런 애들도 오다가 툭 로드를 끌어준다든지 여러 가지 액션을 섞어준다든지 스피드를 달리 한다든지 이렇게 써주면 좋은데, 계속 우리 초보분들 감아. 그러니까 땅이 계속 묶는 거야.
긴장을 안 하고 그냥 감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 써보면은 계속 미끌림이 생기니까 안 쓸라 그래. 내가 지금 오늘 계속 썼거든, 이걸. 그대로 살아있잖아. 그리고 이번에 지형이 완전히 바뀌었는데도 나도 그냥 쓰잖아, 그지? 분명히 내가 볼 때는 한두 개를 떨어 먹어야 되거든. 분명히 미끌림이 생겨야 되는데 다 썼잖아, 지금. 립도 보면 바닥을 얼마나 긁었는지 톱날이 돼 있다. 만져봐, 내가 거짓말인지. 립 끝에 난리가 돼 있지.
그러네.
그러니까 본체는 괜찮아도 립을 바닥을 다다닥 직백이나 다 타고 넘어야 되기 때문에 상처가 이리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랑크도 여러 가지로 꼭 써보시고, 지금 이거는 겨울에 쓰기에 너무 좋아. 소형이잖아. 덩치가 소형이라서 어필력도 괜찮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쓰시면 되고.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spinnerbait를 한 10개를 줬어. 송 PD가 9개 딱 안 묻지. <laughs> 그거는 뻥이고, 그분에 진짜 갔을 때 내가 spinnerbait를 일부러 하나만 들고 다닙니다. 왜 그러냐면 치사하게 내 spinnerbait 치사하다 그랬잖아. 너무 잘 잡혔어. 그래서 하나 들고 다니니까 주니까 좀 서운해. 우리 밥도 한 번 주면 정없다 그러지. 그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금 더 양이 있거든요. 양이 있으니까 제가 충분히 뭐 그렇다고 너무 많이도 못 드리고 드릴 테니까.
지금 어차피 4개씩 있으니까요. 그 스위밍 지그 하나, 그 크랭크 하나에서 2개 한 세트에서 한 4분 정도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하면 되지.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한 명 했는데 네 명이면 엄청 늘은 거지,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조과가 좀 변변치 않아서 그런 건 아니죠?
애초부터 나는 2년 전부터 그랬다. 우리는 조과를 연연하지 않는다. 다만 데이터와 열심히 할 뿐이다. 그럼 잘 잡는다고 잘하는 사람이가 평균적으로 잘 잡아야 된다 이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재밌는 낚시 항상. 올 겨울도 재밌는 낚시, 내년 봄에도 또 재밌는 낚시, 항상 재밌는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